안녕하세요, 브이씨지입니다. 여러분, 최근 대형 유튜버들 채널에 이런 탭이 생기지 않았나요?
와, 이제는 유튜브에서 물건도 바로 팔 수가 있네.
어? 이 사람은 구독자가 만 명도 안 되는데 물건을 팔고 있네?
나도 팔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기준이 어떻게 되지?
라는 생각에서 유튜브 스토어 연결하는 방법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유튜브 스토어에 물건을 올리려면 자신의 고유한 쇼핑몰 사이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유튜브와 제휴한 사이트는 위와 같습니다. 한국인에게 익숙한 다이아마켓, 카페이십사, 마플샵 등도 보이네요. 쇼핑몰 개설 방법은 추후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와 제휴를 맺은 대표적인 사이트인 쇼피파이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스튜디오로 접속합니다. 좌측 수익 창출 탭을 클릭합니다. 쇼핑 탭을 클릭합니다. 유튜브 수익 창출 기준을 충족하지 않았다면 스토어 탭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스토어 연결을 클릭합니다. 저희는 이미 시험용으로 쇼피파이를 연결해둔 상태이므로 구글 서포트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쇼피파이에서 구글 채널 앱을 추가한 후 안내대로 설정을 완료합니다. 이후 쇼피파이 관리 페이지로 이동하여 설정, 앱 및 영업 채널을 엽니다. 채널 목록에서 구글을 선택합니다. 화면 상단에서 설정 구글 계정을 클릭합니다. 구글 채널 앱에서 개요 유튜브 쇼핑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쇼피파이에 연결할 유튜브 채널을 선택합니다. 설정 완료를 클릭합니다. 설정 절차를 완료하고 나면 제품이 구글 정책을 준수하는지 검토를 거치게 됩니다. 승인이 되면 제품이 유튜브 스튜디오에 표시됩니다. 카페이십사, 마플샵 연결법도 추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스토어는 아직 개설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기능이므로 앞으로 더욱 많은 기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스토어 연결법이었습니다.